불편했어요. 이게 헬멧이 튼튼하지 않아가지고 일단 머리에 딱 맞지도 않았고, 일단은 누워있을 때 이 헬멧의 수평을 맞추는 게 굉장히 큰 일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좀만 움직이면 이게 또 삐뚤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심각한 부분인데 헬멧 때문에 우스꽝스러워 보일 수도 있다는 것 때문에 좀 신경을 많이 썼고요. 근데 후반 작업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CG가 입혀지면서 그럴싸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긴장된 건 아닌데 그런 과한 클로즈업을 저는 별로 <laughs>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부담됐던 건 있어요. 그리고 특히 뇌동기 할 때 굉장히 과한 클로즈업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 헬멧이 굉장히 신경이 쓰였습니다. 거의 제가 했던 액션 90% 이상은 제가 다 했던 것 같아요. 저도 뛰기도 했고 스턴트맨도 뛰기도 했고 여러 각도에 따라 또 빨리빨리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다 같이 병행하면서 찍었어요. 예, 물론 공감이 많이 됐죠. 그러니까 처음에 감정이 없는 인물로 시작을 하지만 제가 어떤 감정을 알게 되고, 그게 또 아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으로 향해 가기 때문에, 그러니까 연기할 때 또 아들과 연기할 때는 제 아들을 개입을 해가지고 감정도 많이 잡았고요. 그런 부분이 아들에 대한 사랑에 가장 크게 공감됐던 것 같아요. 저는 아까 물론 그 현장에서 굉장히 집중하고 연기를 하지만 또 이렇게 현장 떠나면 또 바로바로 <laughs> 터는 스타일이라 이렇게 크게 우울하지는 않았습니다. 또 너무나 하고 싶었던 김지운 감독님과의 작업이었기 때문에 그냥 현장에서 집중하고 차 타면 바로 저로 돌아와가지고 이런 밸런스는 잘 지켰습니다. 예, 저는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두려운 기술 같은데 이게 되게 비현실적인 것 같지만 또 앞으로 기술이 발달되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운 기술 같고, 이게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어떤 범죄 예방이나 이렇게 범죄 진실을 알아내는데 굉장히 좋은 기술 같지만 또 인간의 그 뇌를 통해 가지고 또 기술적으로 기억을 엿보고 끄집어낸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비윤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선균 배우하고는 20년 된 친구고요. 뮤지컬로 처음 만났고 그때 친해져서 지금까지 잘 이어오고 있었는데, 공교롭게도 영화나 드라마 쪽으로 둘 다 넘어와서는 한 작품에서 이렇게 같이 연기를 해보는 건 처음이었어요. 굉장히 친함에도 불구하고 약간 낯섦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근데 그 낯섦과 friendly함이 공존하는 둘의 관계였기 때문에 현재 그 상황과도 조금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재밌게 즐겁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아니요, 저는 평화를 아주 좋아합니다. 그런 걸 즐기진 않은데 저와의 반대되는 상황을 연기할 때 일종의 쾌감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대리만족. 그래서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세계를 연기함으로써 생기는 그 희열감, 그런 것들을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 박희순은 카리스마가 없고요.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강무의 신비로움과 어떤 미스터리함은 없고요. 그냥 친숙한 동네 아저씨.